자, 반갑습니다. 전국에 그리고 해외 계신 따박이 여러분들, 우리 서민 따박이들의 리더 상남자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도 정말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제가 괜히 하는 말이 아니고 요거 대형 프랜차이즈 업종이거든요. 대형 프랜차이즈 업종이 일 층에 자리를 딱 하고 잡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경매가 나왔는데 낙찰이 되고 지금 일 년 좀 지났어요. 그래서 딱 아주 그냥 복귀하기 좋은 시간이 딱 됐죠. 일 년 정도 뜸들였고 지금 딱 밥이 잘 됐을 시간이기 때문에 어, 뚜껑을 탁 열어봐야 됩니다. 요게 밥이 잘 됐는지, 어, 설 익었는지, 덜 됐는지, 자, 버려야 되는지, 자, 확인할 시간이니까 지금부터 저와 함께 좋아요와 구독 싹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정말 도움되는 복귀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건의 주소지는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금곡동입니다. 금곡동이요, 여러분, 어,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사는데 상업지가 없었어요. 어, 상업지가 없었는데 다시 도시계획을 새로 해서 상업지를 예쁘게 만들었고, 조금만 있으면 신분당선 연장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여기가 조금 앞으로 좋아질 동네예요. 어, 그래서 제가 관심 깊게 보고 있었고 관심 물건에 담아놨었고 낙찰이 됐길래 아하, 어떻게 풀어가는지 지켜봐야지 하고 기다렸던 물건입니다. 자, 너무 오래 기다렸어요. 정확하게 일 년 딱 지났습니다. 자, 일 층인데요. 보시면은 건물의 전용 면적이 무려 사십이 점 칠육 평입니다. 엄청 크죠? 어, 여기 큰 이유는 세 개 호실 합쳐서예요. 세 개 호실 합쳐서 나왔습니다. 토지 건물 같이 매각하고 임의 경매해서 일 차 매각기에 잡혔을 때 감정가가 무려 이십오억 칠천이백만 원이었어요. 한번 떨어지고 어, 두 번째 떨어졌을 때 낙찰자가 나왔는데요. 총 세 분이서 경합을 벌이셨고 감정가의 절반 가격 조금 더 되게 해서 오십팔 퍼센트 십사억 구천구백구십구만 구천 원에 딱 가져가셨습니다. 자, 숫자 좀 이쁘네요. 뒷자리가 좀 아름답습니다. 잘 받았는지 자, 마지막에 수지 분석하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건물은 대로변에 나와 있는 건물인데요. 오피스텔 건물입니다. 그리고 일 층, 이 층에 상가들이 좀 있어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일 층에 상가, 이 층에도 상가입니다. 자, 세 번째 사진 보시면은 아주 벌겋게 상업지역에 딱 자리하고 있는 거예요. 요 가운데 지나가는 요 차 도로가 메인 도로, 가장 넓은 메인 도로예요. 메인 대로변에 있는 붙어있는 상가다 보시면 됩니다. 자, 코너에 있기 때문에 횡단보도의 위치도 되게 좀 중요하겠죠. 자, 그렇게 해서 매각 물건의 현황을 보시면 보존 등기일이 이천십칠 년 구월 십구일, 비교적 깨끗하고 새 건물, 건물은 총 세 개 호실 백칠, 백팔, 백구 호 세 개가 나와서 전체 면적이 사십삼 평 정도가 된다. 자, 그리고 백육 호와 함께 총 네 개 호실을 카페로 썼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한 개의 호실은 저희 게 아닙니다. 경매로 나온 호실은 백칠 호부터 백구 호였는데 옆에 붙어있는 백육 호도 같이 벽체 구분 없이 경계선 없이 터서 카페로 사용하고 있었다는 이야기예요.
자, 하지만 신청 채권자 보증서에 의하면 면적이 백육, 백칠 동일하고 창문의 샤시, 천장의 가스 배관 등으로 구분이 명확하게 가능하다. 이렇게 의견이 제출된 상황입니다. 자, 보증금과 차임이 대항력이 없고 차임은 없는 것 같고 보증금이 육천만 원 하나랑 이천이백오십만 원 하나 이렇게 두 개가 있네요. 그쵸? 임차인분이 두 분 계시고 월세가 안 적혀 있습니다. 등기부 현황에는 문제없이 깔끔하게 정리가 싹 되는 물건이겠고요. 자, 유치권이 있었습니다. 유치권은 뭐냐면은 건설회사로부터, 이게 뭐죠? 건설회사로부터 공사대금인가요? 자, 경매 기입 등기가 이천이십일 년, 유치권의 신고는 이천이십이 년 벌써 유치권은 깨졌고, 이거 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유치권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뭐 시간과 협상의 비용이 좀 들어갈 수는 있겠으나 유치권은 거의 대부분 유치한 권리다. 요즘에 그렇죠? 그렇게만 알고 계시면 되고, 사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진을 딱 보니까 이거 뭐죠 여러분? 빨간색 커피 간판 파스쿠찌. 이야, 파스쿠찌입니다. 파스쿠찌 시설비 어마무시하게 들어갔겠죠? 대형 프랜차이즈의 커피숍 장사 잘 되겠죠? 다음 사진을 보니까 좀 많이 비어있고 공실 좀 보이고, 파스쿠찌 앞에 테라스 이렇게 공사를 해놨고 큰 대로변에 있고, 자, 이쁘네요. 건물의 출입구 바로 왼쪽에 붙어 있습니다. 총 세 개 호실, 하나 둘 세 개가 경매 나온 거고 바로 옆에 호실 것까지도 저희가 터서 쓰고 있었다. 자, 여기 손님들 많이 갔겠어요. 자, 요렇게 대형 프랜차이즈 카페가 들어왔는데요. 어우, 야, 뭐 시설 막 어마무시합니다. 너무 예뻐. 너무 좋아. 요런 거 카페 사장님 하면 되게 좀 기분 좋을 것 같은데. 자, 보시면은 여기 백육 호, 백칠 호 이렇게 묶어져 있죠. 예, 여기까지 같이 쓴 겁니다. 근데 하지만 경매는 요 세 개 호실만 요렇게 되어 있을 때 대출에 좀 문제가 되지 않을까요? 저도 좀 많이 궁금했습니다. 이거 대출 어떻게 받았을까 너무 궁금했거든요. 제가 등기부 떼었으니까 끝까지 같이 시청해주세요. 자, 이제 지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매 물건 바로 앞에 횡단보도가 있긴 하나 여기 입구 바로 옆에 여기입니다. 여기가 경매 물건이 있는 곳이고요. 큰 대로변이 요렇게 차가 쌩쌩 지나다니고 지하철 여기 여기 어딘가 들어올 거예요. 여기쯤에 신분당선 연장선이에요. 그리고 버스가 광역버스가 여기 쓰고 여기 쓰고 저희 물건지 앞에 광역버스가 쓰는 곳입니다. 자, 여기가 사람이 굉장히 많이 살고요. 여기 아래도 사람이 굉장히 많이 살고, 자, 중심 상업지는 여기밖에 없어요. 그래서 큰 평수 상업지에 들어갈 만한 업종들은 전부 다 모조리 싹 다 일로 와야 된다. 네, 일로 올 수밖에 없어요. 상업지역이 없어가지고. 요 밑에는 또 다른 동네처럼 느껴지는 아예 단절된 동네고, 요렇게 여기를 쓰고 또 요렇게 여기를 쓰고 저 위에 여기 위에도 이렇게 쓴다. 여기는 당수지구라고 어, 새롭게 지금 막 열심히 뚝딱뚝딱 공사하고 만들고 있는 다른 동네입니다. 당수지구. 우리는 금곡. 자, 그래서 등기부를 떼어서 봤더니 여러분, 개인이 낙찰 받았는데 한 분이 아니고요, 두 분이서 반반씩 어, 반반씩 노나 가졌다. 네, 나눠 가졌습니다. 반반씩 갈라가지고 가져가셨고, 대출이요 여러분, 일부러 적게 받았는지는 잘은 모르겠지만 아마 좀 경계 벽체 구분이 없는 한 개 호실을 같이 써서 그러지 않을까.
유추해보는 거예요. 채권 최고 금액이 삼억 육천만 원밖에 없어요. 어, 좀 금액이 낮죠. 낮습니다. 자, 요거는 일 금융권 아니고 이 금융권에서 담보 세 개 호실 모두 다 합쳐가지고 나온 거예요. 백칠, 백팔, 백구 요 세 개를 담보로 잡아서 채권 최고 금액이 삼억 육천만 원이다. 자, 그래갖고 여기가요, 여러분 로드뷰 한번 딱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매 당시의 사진이에요. 하나, 둘, 셋, 네 개 호실. 다시 보시면 하나, 둘, 셋, 네 개 호실입니다. 낙찰받고 파스쿠치가 어떻게 됐냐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잘 쓰고 있을까요, 여러분? 재계약했을까요? 자, 나갔습니다. 어, 나갔어요. 나갔고 다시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요. 잘 봐주세요. 하나, 둘, 셋, 네 개. 현재 최신판이 이십삼 년 팔월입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복귀가 어떻게 되는지 짜잔 봤더니 고깃집 한 칸, 두 칸, 세 칸 요렇게만 딱 들어왔어요. <laughs> 요, 요 맨 끝에 칸은 아예 지금 버림받았습니다. 여기 보시면 파스쿠치가 썼었던 그 테라스랑 색깔이랑 그대로 있죠. 여기만 덩그러니 지금 나갔고, 어, 고깃집이 일, 이, 삼 요 낙찰받은 호실만 아주 정확하게 딱 들어왔습니다. 어, 몇 달 전에 임차가 맞춰졌고요. 임차가 어떻게 세팅이 됐냐면 오백만 원에 어, 요 정도 선에 들어왔어요. 확인해 보니까 요 정도 선입니다. 보증금 한 팔천만 원 선 정도가 됩니다. 그렇게 해서 최종 정리해 드릴게요, 여러분. 전용 평수 일 층에 사십삼 평이다. 감정가는 이십오억 칠천이었지만 낙찰가는 절반에 뚝 잘라서 받았습니다. 십이억 육천. 취등록세는요, 여러분 현금으로 오천팔백만 원 내야 되고요. 기타 경비 법무사 비용해서 약 천구백만 원 정도가 또 현금으로 나가고, 대출은요 삼억밖에 안 받았어요. 삼억밖에 못 받은 건지 안 받은 건지 어, 낙찰가의 이십사 퍼센트만 받으셨다. 자, 경계 벽체 구분이 없어서 조금 나왔을까요? 아니면 이분들이 적게 받았을까요? 요거는 제가 몰라요. 당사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이금융권이기 때문에요, 요 사 퍼센트 이자는 아니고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사이 요 정도 선에서 왔다 갔다 할 겁니다. 대략 백이십만 원에서 한 백사십만 원 안쪽으로, 그쵸? 보증금 팔천에 오백만 원 요 정도 선인 거는 제가 확인했고, 그러면 실제로 들어간 현금 있잖아요. 실제 투자금, 요게 저희는 투자자들한테 너무나도 중요한데, 자, 놀라지 마십시오. 구천육백 아니고요, 구억 육천 들어갔습니다. 구억 육천. 자, 구억 육천 넣고 순수 현금 흐름 한 삼백 후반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삼백 후반. 어떠신가요? 구억 육천 넣고 삼백 후반요, 여러분. 자, 레버리지 수익률은 의미가 없고 절대 수익률은 한 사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이 확인이 됐습니다. 자, 요때 경매꾼들이 많이 봤어요. 이 물건 많이 봤었고, 자, 조사도 많이 갔습니다, 실제로. 자, 그리고 주변에 공실이 좀 많았었고요. 여기가 요 중간쯤이 좀 복작복작 좀 붐비고 요렇게 오면서 조금 빠지는 입지긴 하거든요. 그래도 어쨌든 대형 프랜차이즈가 들어가 있으니까 적절한 임대 시세만 확인하면 그 시세에 맞게끔 저희가 입찰가를 산정하면 되잖아요, 여러분. 그쵸? 자, 하지만 복귀해봤더니 구억이 훌쩍 넘는 돈이 들어가지만 어, 현금 흐름은 사백만 원이 좀 안 되게 나오더라. 그리고 다행히, 아주 천만 다행히도 임대차는 맞춰졌다. 몇 달 전에 고깃집으로요. 요렇게. 자, 중간에 요거 요거 지금 낙동강 오리알인데 요거 좀 어떻게 할까? 자, 요것도 빨리 임대차가 맞춰졌으면 좋겠죠? 이런 식으로 들어올 것 같긴 합니다. 그쵸? 자, 대로변인데 고깃집이 들어오네. 뭐가 좀 잘못된 것 같지 않나요? 자, 대로변인데 고깃집, 여기도 고깃집이 들어와요. 어떻게 된 걸까요, 여러분? 잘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횡단보도가 없고요. 자, 메인 광장은 중간 라인 여기가 되는 거고요. 여기 스타벅스랑 롯데리아랑 뭐 다 있어요. 여기 올리브영도 있고요. 뭐 극장도 있고요. 여기가 메인 광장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뒤쪽으로 싹 돌아가면은 병원, 학원, 큰 평수를 선호하는 업종들이 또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볼링장, 골프장 이런 거요. 자, 동선이 되게 중요하죠? 동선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동선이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그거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나라면 여기 어떤 업종이 들어가면은 잘 풀릴지도 곰곰이 생각 한번 해보시고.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대로변이라고 다 좋은 게 아니고요. 동선 너무나 중요하고 업종의 이해 정말 중요하고, 무엇보다 저희는 투자자니까 이거 잘 계산하셔야 돼요. 실제로 들어가는 현금 얼마 들어가고 얼마 나와, 요거 잘 계산하셔야 됩니다. 자, 한 일억당 백만 원 이상씩은 나와줘야 좀 좋지 않을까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 자, 그러면 오늘도 저와 함께 공부 진하게 했으니까요. 요 타이밍에 저희가 한 번씩 따봉! 감사합니다.